구월 십삼일 수요일 묵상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오 장은 솔로몬과 히람 간의 서신 내용을 시작으로 성전 건축 준비의 단계가 시작됐음을 알립니다. 두로왕 히람은 솔로몬의 등극 소식을 듣고 축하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두로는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베니게 왕국, 오늘날의 요르단의 항구이자 국제무역의 요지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약 이백삼십 킬로미터에 위치했습니다. 저자는 히람이 솔로몬에게 사절단을 보낸 이유로 왕으로 등극한 것을 축하한 것뿐만 아니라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설명은 히람이 이미 다윗과 우호적인 동맹관계를 맺고 있었음을 알리고 그가 이런 관계를 솔로몬 때에까지 지속할 의향이 있음을 알립니다. 히람의 축하를 기회 삼아 솔로몬은 성전 건축 자재를 요청하는 서신을 히람에게 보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달라진 당대의 상황을 히람에게 설명하며 성전 건축의 당위성을 주장합니다. 이 요청에서도 다윗과 히람의 관계는 보이지 않는 중재 역할을 합니다. 다윗 당시는 사방에 전쟁이 있었고 정복해야 할 나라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이 여러 전쟁에서 승리하여 원수들을 발 아래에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 경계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사방의 적들로부터 안식할 때 다윗은 성전을 짓고자 했지만 그는 많은 피를 흘렸기에 거룩한 성전의 건축자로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청을 거절하는 대신 그의 아들 때에 성전을 건축할 것이라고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 절에 솔로몬에게 임한 사방의 태평은 하나님이 성전 건축에 대한 약속을 시행하실 때가 됐음을 알립니다. 태평은 원수와 재앙이 발 디딜 틈이 없는 평화로운 시기를 말합니다. 원수는 적대자, 고발자라는 뜻이며 재앙은 악의 발생이라는 의미로 둘 다 전쟁이나 악재를 상징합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과 관련한 하나님의 말씀을 솔로몬에게 전달하며 그가 가업을 담대히 시작해야 함을 일깨웠습니다. 또한 이 일에 하나님의 임재와 더불어 필요한 인재들과 백성의 지지가 있을 것을 알림으로써 용기를 주었습니다. 솔로몬이 히람에게 보내는 편지에 다윗의 하나님을 내 하나님 여호와로 부르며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경외를 은연중 드러냅니다. 그는 하나님의 계획과 부친의 당부에 따라 그가 건축하게 될 성전이 오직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한 집이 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성전 건축의 때가 되었음을 증명한 솔로몬은 히람에게 백향목 조달과 벌목꾼 파견을 요청합니다. 백향목은 크고 곧을 뿐만 아니라 잘 썩지 않고 병충해에 강해 최적의 건축 자재였습니다. 레바논 산림에는 이런 나무가 가득했습니다. 또한 육 절에 시돈 사람의 소개로 나무에 대한 지식과 나무를 자르고 보관하고 운반하는 등 실용적인 기술을 가진 자들이 많았습니다.
시돈은 두로에서 북쪽 사십 킬로미터에 위치한 항구 도시입니다. 시돈 사람은 두로 사람처럼 베니게 사람을 총칭합니다. 솔로몬의 서신으로 근황을 전해들은 히람은 크게 기뻐하며 먼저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그의 찬양 내용에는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솔로몬을 다윗의 후사로 정하신 분이 여호와이며, 둘째, 솔로몬은 많은 백성을 다스릴 지혜로운 아들이다라고 말합니다. 두로 왕의 이런 언급은 솔로몬의 지혜가 사방에 소문이 났음을 입증합니다. 또한 솔로몬의 지혜가 하나님께 받은 기도의 응답의 결과임을 상기시킵니다. 히람은 솔로몬의 교역 요구에 흔쾌히 협조합니다. 히람은 솔로몬의 요구와 백향목과 잣나무에 대해서 솔로몬이 바라는 대로 할 대가로 자신이 원대로 식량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목재 운반에 대해서는 레바논에서 벌목 후 뗏목으로 엮어 바다를 이용해 이스라엘의 항구 욥바로 보낼 것임을 약조합니다. 히람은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건축자재를 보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히람의 궁정을 위해 밀 사백만 리터, 즉 이만 고르, 맑은 기름 사천사백 리터인 이십 고르를 제공했습니다. 이 교역은 성전과 왕국 건축기간 이십 년 내내 매년 이루어졌습니다. 열왕기 저자는 성전 건축 준비로 히람과 친목하고 조약을 맺은 사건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증거라고 평가합니다. 또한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이 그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이루어 가심을 입증합니다. 이어 솔로몬은 성전 건축의 일꾼으로서 이스라엘 사람 삼만 명을 소집합니다. 그리고 일만 명은 한 달은 레바논에, 두 달은 이스라엘에 머물게 하여 일 년에 총 네 달을 레바논에서 일하도록 했습니다. 이들의 감독자는 다윗 통치 후기부터 노역을 총괄한 아도니람이었습니다. 노역을 위해서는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돌 뜨는 자 팔만 명, 총 십오만 명을 모았고 삼천삼백 명의 관리자를 두었습니다. 이들 모두는 인구 조사를 통해 계수된 이방인으로 노예로서 성전 기초석으로 사용될 큰 돌들과 귀한 돌들을 산에서 떼어내는 일을 맡았습니다. 여기서 솔로몬과 히람의 건축자들 그리고 구발 사람들이 목재와 돌들을 전문적으로 다듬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이 외에도 금, 은, 녹과 철, 백향목, 돌 등 무수한 재산을 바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다윗의 헌신, 히람의 협조, 솔로몬의 순종, 백성들의 참여가 함께하여 성전 공사가 순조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솔로몬이 때를 분별하는 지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태평의 시대가 성전을 건축할 시대임을 분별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준비한 사람들, 히람과 아도니람 그리고 여러 일꾼들을 통해 성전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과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의 지혜를 사용하여 겸손하게 베니게의 히람 왕에게 요청하고 백성들이 착취당하지 않도록 번갈아 가면서 일하도록 배려했습니다. 지혜는 때를 분별하는 것이고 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을 세우는 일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지혜 중의 지혜입니다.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세우며 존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겸손한 태도에 따라 하나님의 이름은 높아지게 될 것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직장, 학교, 가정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세우며 하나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지혜로운 자가 되어 세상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간구하니 우리에게 한량없는 지혜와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지혜롭게 삶을 대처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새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